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Onrunning과 PAF가 아, 콜라보한 클라우드 몬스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어, 지금 Onrunning을 신고 뛰고 있는데 어, 쿠션이 뭐 구름 위를 걷는다고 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. 어. 자, 우선 저는 어, 런린이라는 걸 알려드리고요. 아직 뭐 많은 러닝화를 신어보진 않았지만 어, 슈퍼블라스트 투를 신었었는데 그것도 너무 만족하면서 신고 있었지만 조금 사이즈가 큰 감이 있어서 그거는 방출하고요. 지금 클라우드 몬스터 PAF 협업한 거를 신고 있는데 어, 쿠션감도 좋고요. 뉴발란스 구구공 기준 이백칠십오 정도 신고 있는데 이백팔십 신으니까 딱 좋게 살짝 여유있게 잘 맞습니다. 슈퍼블라스트 투만큼은 아니지만 어, 어, 쿠션이나 반발력 같은 거는 어, 좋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일상이랑 러닝이랑 같이 신어보려고, 자, 운동화 러닝으로만 신기에는 조금 아깝잖아요.
I did not come to play. I ain't got no limit.
저는 원래는 브라운이나 블랙을 구하고 싶었는데 리셀가가 너무 올라서 그래서 시들링 화이트로 샀는데 어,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. 아, 베이퍼 프로스트였나? 어, 그 색상은 처음부터 염두를 두지 않았고 세 가지 색상으로 블랙이나 브라운이나 시들링 화이트 요 세 가지로 생각을 했었는데 삼 순위를 구매하게 됐죠. 그나마 좀 리셀가가 저렴했던. 네. 근데 어, 생각보다 만족스럽습니다. all black이나 브라운처럼 범용성이 크진 않겠지만 뭐 데님이나 어, 카고 팬츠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렇게 잘 입고 다닐 것 같습니다. 자, 위에서 본 모습은 네, 이렇습니다.
자, 기존 온러닝은 이 옆에 로고가 크게 들어갔었는데, 어, PAF 협업은 이렇게 작게 로고가 들어가서 괜찮은 것 같고, 어, 그냥 기존의 온러닝 클라우드 몬스터는 어, 디자인이 솔-, 살짝 투박하다면, 어, PAF 협업은 조금 더 유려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PAF 협업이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자, 다시 뛰면서 다시 이야기해 볼게요.
I did not come to play. I ain't got no limit.
네. 어, 근데 온러닝이, 어, 지금 Running 붐이 있어서 이 정도까지 뜨긴 했는데, 이 정도까지 resell을 주면서까지 구매해야 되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정가로 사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resell가를 주면서까지 구매를 해야 되는지, 저도 뭐 일 치킨 정도 resell가를 주고 구매를 하긴 했지만, 아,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자, 일상에서도 신을 수 있고, 어, Running도 할 수 있는 온러닝도 염두에 두고 있었고, 그리고 노다, 노다 제품도 염두에 두고 있었고, 살로몬이나 호카도 보고 있었는데, 살로몬은 뭐 트레킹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Running에는 뭐 괜찮은지 잘 모르겠고, 호카는 호카 본디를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뭔가 투박한 느낌이 있더라고요, 호카 본디는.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덜 투박하고 좀 더 유려하게 빠져있는, 어, 온러닝 PAF 콜라보 제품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. 어, 결과적으로는 너무 만족하면서 신고 있는 제품이고요. 마라톤 대회를 나가는 것도 아니니까 쿠션도 어느 정도 반발력 있게 받쳐주는 게 괜찮았고, 어, 그리고 착용감이 우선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. 온러닝이 착용감이 좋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착용감이 좋게 잘 신고 있습니다. 저처럼 뭐 패션을 좀 좋아하시고 Running도 같이 하신다면 온러닝 PAF 콜라보 제품 구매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Running만 하실 계획이라면 더 괜찮은 러닝화들은 많으니까 그걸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,
I ain't taking. Yeah, that's right. Yeah, I'm limitless. Do my thing, watch me do my thing. I'ma do my thing.
I did not come to play.
자,
Yeah, yeah, play, play.
제가 처음에 Running 시작할 때 뉴발란스 구구육을 신고 시작을 했었는데 러닝화가 아닌 신발을 신고 하니까 무릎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러닝화를 신었더니 어, 뛰는 맛도 나고 뭔가 잘 뛰어지는 느낌이 더 들었습니다. 아, 그래서 Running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어, 러닝화는 꼭 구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싸지 않은 거더라도 러닝화는 꼭 구매를 해서 Running을 해보시는 게 어, 좋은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. 자, 우선 저는 어, 발 길이 이백육십육 정도에 발볼이 한 구 점 오 정도 되는 발볼로인데 발볼이, 어, 발볼이 불편하지 않게 잘 맞습니다. 어, 이백칠십오는 신어보진 않았지만 이백칠십오도 맞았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일 업 정도 하면, 어, 잘 맞을 것 같은 생각이고요. 조금 여유가 있긴 한데 이 정도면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신으려고 합니다. Seedling 화이트라고 하는데 화이트까지는 아닌 것 같고 이쪽이 살짝 레몬 빛깔, 자, 레몬 빛깔 정도 나는 것 같고, 자, 이렇게, 어, 레몬 빛깔 나는 걸 보실 수 있고, 위에서 보면 이렇게, 그리고 자, 뒷모습은 이렇게, 이쪽에 로고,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을 느끼게 해준다는, 어, 클라우드 폼, 이렇게, 어, 구름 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우선 쿠션은 좋습니다. 어, PAF 협업답게 이 유려한, 유려한 실루엣, 그리고 뒤쪽에 이렇게 스위스 엔지니어링이라고 이렇게 적어져 있네요. 안쪽 인솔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뒤쪽 쿠션도, 어, 네, 쿠션도 좋습니다. 어, 밑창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접지를 잘 잡아주는 느낌이에요. 달리면서 접지를 잘 잡아주는 느낌이고요. 이게 통기가 그렇게 잘 될 것 같지는 않았는데, 어, 그래도 뛰다 보니까 어느 정도 통기는 잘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발에 땀이 찬다거나, 어, 발이 엄청 덥다거나 뭐 그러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어, 통기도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고요.
Yeah, I'm get out the way.
자, 그러면 저는 또 뛰러 가보겠습니다.
I ain't thinking, yeah, that's right.
Yeah, I'm limitless.
오늘은 짧은 영상이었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다른 러닝하면서 괜찮은 용품들은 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Come to play.
감사합니다.